적당한 크기의 소형 SUV 모델을 찾으신다면 BMW X1 모델을 추천해드립니다. X1 모델은 도심형 SUV를 대표하는 모델로 실용성과 역동적인 주행 감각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BMW의 막내 SUV이지만 디자인이나 주행성, 그리고 실내 구성까지 프리미엄 브랜드 감성을 그대로 담고 있는데요. 차체 크기도 이전 세대보다 커져 동급 차량 중 가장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우디 Q3와 비교하면 실내 공간에서 더 여유롭고 벤츠 GLA와 비교하면 적재 공간 활용성이 뛰어납니다. X1 모델은 수입 SUV 입문용으로 적합한 모델인데요. 그럼 BMW X1 리스 가격 어떤지 살펴볼까요? 현재 10월달 BMW X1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500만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76만원 정도 나옵니다. 전국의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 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D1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